한번 잘 대답해 주세요. G는 뭐예요? G.
Mouse.
지도는?
Map.
걔는 앞에 뭐 나올까요? 한번 써봐요.
T.
응? 마우스 map 할 때 뭐 나와? 생각 안 나요?
음, B.
땡. 간호사는 뭐예요?
Nurse.
둥지는?
Nest.
걔네 뭐 나와요?
H.
땡. 좀 곤란한데. 올빼미는 뭐예요?
Owl.
오렌지.
Orange.
걔네 뭐 나와요?
O.
어, 그렇지. 돼지는 뭐예요?
Pig.
펭귄은?
Penguin.
걔는 뭐 나올까요?
음,
음흠. 좀 곤란한데. 비는 뭐예요? 비.
음, Ray.
토끼는?
Rabbit.
걔는 뭐 나올까요?
어, J.
랄랄랄라 할 때 뭐 나온다 그랬어?
R.
그 R이잖아. 여왕님은 뭐예요?
Queen.
Quilt는? Quilt. 걔는 뭐 나와요?
Q. Q.
그렇지. Q.
음, 뭐였지? Q가? 어,
됐어요. 일단 생각하면 돼요. 태양은 뭐예요? 태양.
Sun.
학교는?
School.
걔는 뭐가 나와?
S.
S. 거꾸로 썼네. 또 탁자는 뭐예요?
음,
테이블. 호랑이는 뭐예요?
테이블. 호랑이, tiger.
걔는 뭐 나와?
T.
T. 오, 또 <laughs> 이렇게 써?
어,
자, 오늘부터 복습이니까 앞에 M부터 나오는 거 하나하나 잘 익혀야 돼요.
니,
완전히 다 알게끔.
니,
이렇게 자신 없으면 안 돼요.
네.
넌 이름이 뭐니? 이거 뭐라 그래?
What's your name?
오, 내 이름은 앨리스야.
My name is Alice.
어, 안녕, 잘 지냈니? 이건 뭐라 그래?
How are you?
오, 좋아. 어, 나 잘 지냈지.
I'm fine.
아니, 잘 못 지냈어. 그럭저럭 지내.
Not too bad.
응. Not too bad. 들어와. 그럴 때는
Thank you.
Come in.
I come in.
난 네 신발이 좋아.
음,
음, 아니, 아니다. 놔두고. 문 됐고. <clears throat> 이게 M이네. G가 뭐라고요?
M.
G. 영어로.
Mouse.
지도는 Map.
Map.
그래서 map 할 때는 M이 오는구나. 무무무무무. Mouse, map 할 때는 M이 오는구나. 두 번 써볼까요? 또, 또, 한 번 더.
음,
간호사는 뭐예요?
N.
간호사가 뭐예요? 영어로.
Nurse.
둥지는?
Nest.
아, 얘들은 nurse nest는 느느느 n이 오니까 느느느 소리가 나는구나. 또 두 번씩 써봐요.
음.
오, 오늘은 쬐끔인가? 한 번만 더 해보자. I want my mouse. 나는 내 쥐를 갖고 싶어, 먹고 싶어 이런 말이야. I want my nest. 난 둥지를 갖고 싶어. I want my owl. 난 내 올빼미가 좋아. I want my penguins. 저 뭘까? 펭귄 있으면 물고기를 많이 잡을 수 있나 봐. 펭귄이가 대신 잡아오나 봐. 나는 원해 내 펭귄들이 있으면 좋겠어. 이런 말이에요.